럭셔리 캣타워 속으로 진짜 고양이 호텔 같은 시설을 소개합니다. 여러분, 고양이의 일상을 럭셔리하게 업그레이드하고 싶으신가요? 고양이들이 집에서 지루해하거나 시야가 제한된 것 때문에 걱정되시나요? 여기 바로 해결책이 있습니다. 럭셔리 캣타워 캣폴 고양이 빌라는 통유리 삼백육십 도 회전 하우스를 통해 고양이에게 색다른 시각적 즐거움을 제공합니다. 이 제품은 따분함을 느끼는 고양이에게 다채로운 시각적 자극을 주고 제한된 공간에서도 활발히 움직일 수 있는 환경을 보장합니다. 캣타워와 캣폴의 완벽한 조합으로 안전하면서도 창의적인 놀이 공간을 제공합니다. 여러분의 고양이에게 럭셔리한 즐거움을 선사해보세요. 여러분, 고양이를 위한 럭셔리한 휴식 공간을 찾고 계신다면 주목해주세요. 많은 캣타워가 방수가 안 돼서 실내 설치에 불편함을 주고 고양이가 높이 올라가서 쉬기 어려운 경우가 많았죠. 하지만 이 고급 캣타워 고양이 호텔 B 모델은 다릅니다. 방수 기능 덕분에 실내 어디든 설치 가능하고 오 단 구조로 고양이가 충분히 높은 곳에서 편안하게 휴식할 수 있어요. 특히 고양이의 자연스러운 본능을 만족시킬 수 있는 최적의 상품입니다. 우리 귀여운 반려묘에게 최고의 휴식을 선사할 수 있는 B 모델 강력 추천합니다.